네, 브이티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틀 만에 다시 한번 브이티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영상을 찍고 난 뒤에도 계속해서 지금 자그마한 이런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 주가 하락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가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구름대가 여기에 있고 지난번 구름대가 여기에 있죠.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긍정 요인은 지금의 이 주가 캔들이 빗각을 그리면서 이 구름대의 저항선 라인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에 안착을 해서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하는 이런 그림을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런 이유는 뭐냐, 여기 보시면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가 사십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있습니다. 이 말은 현재 주가 상태가 지금 과매도 구간이다, 과매도 국면이다 라는 건데, 이게 과매도 국면에서는 결국 어떻게 돼요? 알에스아이 지표 자체가 결국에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주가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계속해서 내려가거나 하락하거나 그러는 거기 때문에. 근데 옆으로 한번 좀 넘겨 보시면요, 이렇게 알에스아이 지표가 아래로 내려와 있을 때는 결국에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 정확하게 주가 캔들을 보시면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여기도 이때도 좀 급락했다가 여기서 상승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브이티 알에스아이 지표 지금 과매도 구간으로 나, 내려와 줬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도 어느 정도 내려와 줬고, 그리고 지금 이 일목균형표의 구름대 자체가 이 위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저항선 라인으로 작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결국 빗각을 그리면서 캔들이 이렇게 올라갈 거다라는 그런 그림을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의견에 뒷받침되는 근거로서 지금 수급표를 보시면은 확실히 아실 수가 있을 텐데요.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집에 좀 들어온 모습입니다. 크게 이렇게 큰 포지션으로 지금 팔월 말 들어서 매집을 시작하고 있는데, 외국인은 상당히 많이 지금 혼조세를 보이고 있지만 결국에 최근에 다시 이렇게 낮아집니다. 누적 판매량이 낮아지면서 매집으로 가는 그 신호가 보여지고 있고, 기관을 보시면 최근에 계속해서 혼조세지만 일부 기관에서 이렇게 매수를 크게 크게 들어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들까지도 지금 매수를 크게 들어가주고 있는데, 그러면서 기관적인 누적 매도량이 확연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개인은 거의 지금 매집세가 확정적이고 지금 혼조세인 게 기관하고 외국인이 있는데, 이 둘 중 한 명의 객체라도 이제 순매수세로 전환을 하게 된다면 쌍끌이 매수로 이게 수급이 아예 전환이 되면서 결국에 주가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림이 그려지는 이런 신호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신호들, 그 신호들에 대한 근거가 되는 재료들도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건 영상 후반부에 제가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구독자분들 위해서 평균에 오 일에서 십 일 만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스윙 투자법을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아낌없이 제가 가진 정보 다 공유하겠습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 표시된 화살표들 신호가 보이시나요? 이 신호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다른 종목을 보면서 설명드릴 텐데 이건 시스템적으로 설정된 눌림목 매수 신호입니다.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튜브 구독자 십만 달성하고 실버 버튼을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걸 목표로 유튜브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지금 브이티 종목 보시면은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면은 이 종목을 보셔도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뒤로 오 일, 십 일 안에 얼마나 상승하냐, 이땐 팔 퍼센트, 그리고 이때는 십 퍼센트, 그리고 이때는 얼마 상승하지 못했어요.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만약에 하락 추세가 너무 가속화됐다면 오 퍼센트에서 손절을 무조건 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뒤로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는 게 이제 브이티 종목입니다. 네, 여기도 보면 십구 퍼센트 상승하고 하루 만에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요. 그리고 이때는 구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계속해서 이 매수 신호 화살표는 뜹니다. 뭐 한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저는 이런 방식을 통해서도 돈을 벌고 있고요. 다양한 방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매번 영상에서 제가 수익 인증을 하니까 그때 제가 정확하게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내로 손절한 내역까지도 다 보여드릴 겁니다. 거의 없어요, 이런 내역은. 네, 그건 영상 후반부에 한번 봐주시면 되고, 신뢰가 좀 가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도 힘을 더 내서 정보들 찾는 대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이티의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이 브이티에 대한 상승 근거, 왜 주가가 위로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할 것인지에 대한 그 근거를 다시 한번 뒷받침해 줄 수가 있는데요. 지금 재무제표 보시면은 매출액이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죠. 이천사백억, 이천구백오십오억, 사천삼백십칠억, 그 다음 올해에 사천육백팔십구억, 팔 퍼센트 성장입니다. 여태까지 뭐 이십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성장하다가 팔 점 육 퍼센트 성장했으니까 당연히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게 정상이겠죠. 이전 성장폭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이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십육 년도에는 다시 한번 이십 퍼센트 성장을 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서 현재 조정된 주가가 다시 한번 수급이 몰리면서 반응을 하면서 올라갈 수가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작년에가 지금 너무 좋았기 때문에 영업이익 성장률이 백사십삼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올해는 십이 퍼센트에 못 미치죠. 그래가지고 주가가 최근에 좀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영업이익 또한 이십육 년도에는 올해의 거의 두 배 정도 해당하는 성장폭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단기 조정된 주가는 분명히 다시 한번 끌어올려가 줄 거다라고 보고 있고, 순이익이 제일 중요한 게 올해 마이너스 삼 퍼센트예요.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게 보통 전년도부터 이십사 년도부터 이게 시작이 됐어야 되는데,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십사 년도에 너무나 급격하게 또 성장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 그런 영업이익이나 뭐 순이익이나 매출의 그런 성장률 자체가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가 너무 올라와서 조정을 생각보다 크게 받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더 내려갈 수가 있어요, 주가는. 지금 지난번 계속해서 지지를 받았던 라인인 삼만 천 원 문턱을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는데, 이게 조정이 계속해서 심화된다면 이만 팔천 원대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만 팔천 원대에서 이제 여기까지 더 떨어지느냐, 거의 이만 삼천 원대까지 더 떨어지느냐가 상당히 중요 변곡점으로 보시면 되는데, 더 떨어질 것도 저는 충분히 각오를 하셔야 된다라고 솔직히 생각을 합니다. 이십오 년도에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아마 이제 삼 분기에 실적이 발표가 됐을 때 다시 한번 실망스러운 실적이 나오게 된다면 주가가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십육 년도에 다시 한번 회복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실적 발표일마다 이 주가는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됐을 때 뭐 이십사 년도 성장률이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 이 전고점인 최고점인 사만 오천 원권을 터치를 하는 건 힘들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그 밑에 좀 웃도는 구간인 사만 원 선까지는 주가가 갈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저항을 계속해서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최근에 저항을 계속해서 이 사만 원대에서 맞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사만 원대 재도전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다. 저는 그게 이십오 년 이제 후반이나 이십육 년 초반부터는 그렇게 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브이티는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면 좋겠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 이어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는 브이티에 대한 종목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구독자 신뢰를 위해 수익 인증 해도록 해볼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 저는 실제 제 매매 내역 보여드립니다. 매주 실현손익 내역 공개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인증하는 전문가가 별로 없습니다. 저는 구독자가 적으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겠죠. 일단 키움증권에서 에이치티에스 코드 번호 공삼이팔 보시면 이렇게 일별 종목별 실현, 실현손익이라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제가 지난주 구월 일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실현손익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간 설정해 놓고 차트를, 아, 차트가 아니라 이거 스크롤 아래로 계속 내리면 수익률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오, 삼, 삼, 뭐 칠, 오, 일 퍼센트도 있고, 네, 삼 퍼센트, 일 퍼센트, 마이너스도 있긴 한데, 네, 이거 딱 한 번 있습니다. 지난주는 마이너스가 솔직히 없는 게 이상한 거죠. 이렇게 계속 내리시면은 평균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계속 제가 먹고, 네, 계속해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렇게 하고 있죠. 네, 분할 매도 하면서 안정적으로 지금 좀 거래하고 있습니다. 분할 매도가 정말 힘이 대단한 게 이때 제가 육 점 육 퍼센트 먹었죠. 근데 그 뒤로 십 점 칠 퍼센트를 먹었습니다. 분할 매도 하지 않았으면 이 사 퍼센트를 못 먹, 못 먹는 거예요. 저는 매수할 때도 분할 매수로 자주 이렇게 들어가는 편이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수익을 만약에 낸다고 한다면, 그렇게 이백 일을 낸다면 일 년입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천 퍼센트죠. 천만 원이 일억이 되는 거고, 뭐 일억이 십억이 되는 겁니다. 하루 오 퍼센트 수익률 절대 만만한 수익률이 아닙니다. 최근에 그래도 이렇게 수익이 나주니까 저는 그저 감사합니다. 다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이 상당히 더 크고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 봐주시기 때문에 저도 계속 노력을 할 수 있게 되네요. 네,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해주시면 더 힘내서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